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보도본부 김정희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동구는 사월까지 지속적으로 관내 법인과 세무대리인 등을 대상으로 신고 납부 방법 안내와 주요 유의사항을 담은 책자와 안내문을 발송하는 등 홍보 활동을 펼칩니다. 동구 관계자는 법인 신고 불이행에 따른 가산세 부과 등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기한 내 성실히 신고 납부하기를 당부한다면서 사월 말에는 신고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가급적 그 이전에 위택스 등을 통해 신고 납부하면 편리하다고 말했습니다. 동구가 치매 국가 책임제 시행에 따른 치매 검진 협약 병원을 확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 병원 확대가 어르신들의 생활권에 따라 병원을 선택해 진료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혈관성 치매, 고혈압, 당뇨 환자, 뇌경색 경험자의 뇌혈관 이상 유무 확인 등을 통해 치매 검진의 전문성, 효율성을 높여 치매 환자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구가 생활문화 활성화를 위한 생활문화예술 동아리 지원 사업에 참여할 동아리 및 단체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구성원 삼분의 일 이상이 동구민이고 동구의 활동 공간을 두고 있는 칠 인 이상의 문화예술 동아리입니다. 지원 분야는 문학, 음악, 무용, 연극, 미술, 공예, 영화, 사진 전통 등 아홉 개 분야이며 단체별로 강사료, 교재비, 공연료 등을 일백에서 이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타 공공기관 사업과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없으며 단순 친목회 등 사적 모임 활동은 제외됩니다. 동구는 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지원 신청한 단체를 대상으로 공정한 심사를 거쳐 사월 중으로 참여 단체를 최종 선정할 예정입니다. 광주 원도심에 인문의 향기를 불어넣을 행복한 책마을 사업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동구에 따르면 행복한 책마을 사업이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이공이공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연차별 실시 계획에 선정되어 내년도 사업비 사억 원을 확보하면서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책 관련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의 독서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행복한 책마을은 민선 칠 기 중점 사업 중 하나로 동구가 올해 십이 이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지산, 계림, 동명동 일원을 대상으로 추진 중입니다. 지금까지 비제이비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김정희였습니다.